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1800여 건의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건설 소송 중에 13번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회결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건데, 가처분 신청 얘기하면 흔히 어떤 분들은 마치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아니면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이런 것처럼 접수를 하면 한 일주일 내에 법원에서 판결을 내려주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가처분은 다 재판을 동일하게 개최해서 서로 반박을 주고받는데 일반 본안소송보다는 조금 빠르게 절차가 진행될 뿐입니다. 이 동영상은 조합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왼쪽에 소송수행사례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 쪽에 나눴습니다. 자, 총회결의 효력정지 가처분은 총회라는 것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추진위원회에서도 무슨 총회가 있죠? 주민총회가 있고, 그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각종 총회를 매년 한 번씩 하는 정기총회부터 모든 단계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 관리처분계획 인가 해산 때까지 한 5년 걸린다 그러면 정기총회를 한 5번 해야 되고, 나머지 수시로 임시총회를 하기 때문에 언제의 총회 결의가 무효라는 소송이 들어올지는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의 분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주로 제가 맡은 조합원 보니까 대형 평형하고 소형 평형하고의 좀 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합원이 기존 평수 25평 소유자가 약 25%, 18평 소유자가 75%입니다. 그러면 누가 힘이 더 세죠? 25평과 18평이 하면 75%에 있는 18평 소유자들이 더 셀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표결권은 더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분쟁이 발생한 것 같은데, 이 내용을 보면 18평 소유자들이 볼 적에 적은 평 볼 때 창립총회 할 때에 재건축 결의를 했는데, 이 내용을 보면 분양 신청 후에 분양 평형 결정할 때 기존 평형이 큰 조합원에게 우선권이 부여되도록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25평 소유자하고 18평 소유자하고 신축 아파트 이 평을 얘기할게요. 43평을 신청했다 그러면 경합이 되면 기존 평수가 큰 사람이 우선으로 먼저 배정받고 남는 거 가지고 18평 소유자가 서로 추첨을 하든 해가지고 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사업시행계획을 수립할 때 정부의 정책 변경으로 소형 평형이 신축주택의 60% 이상을 차지하도록 수립이 되어버렸어요.
정부의 정책 변경되고 소형 평수가 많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경기가 어떻게 됩니까? 하락이 되면 어떤 의미에서는 대형 평형보다 소형 평형이 더 잘 분양이 되니까 신축주택 60% 이상을 소형 평형으로 바꿨습니다. 이로 인하여 관리처분 계획 후 평형 배정 때 당시 선호 평형인 중대형 평형을 기존 25평형 소유조합원들이 우선하여 배정받고 18평 소유조합원들은 중대형 평형을 거의 배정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60%가 소형이 돼버리니까 40%가 중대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존 25평 사람들이 우선권이 있으니까 그쪽을 먼저 차지해버리고 기존 18평 소유자들은 딱 작은 것밖에 못 받도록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죠. 이에 불만을 품고 기존 18평 소유 조합원들이 조합의 사업계획 변경, 그 다음에 관리처분 계획안을 승인한 조합총회 결의 효력정지가 처분을 신청했습니다. 18평 소유조합은 75%가 다 소송한 건 아닙니다. 일부 그렇게 되면 아예 총회 통과도 안 했겠죠. 그래서 일부 불만을 가지고 있는 이제 조합원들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무효를 주장했냐면 사업계획이 변경되어 소형 평형이 더 많도록 변경되는 점을 최초 재건축 결의 당시에 18평 조합원들의 제대로 설명 안 해줬다. 사업계획이 변경돼가 소형평형이 변경됐다는 것을 어떻습니까? 18평 조합원들 설명을 제대로 안 해줬다. 그 다음에 기존 25평 소유조합원에게 평형배정 우선권을 주는 것은 형평에 어긋나서 무효다. 그 다음에 사전에 총회 결의 없이 신축 건물의 세대를 임의로 변경하게 된 총회 추인을 받는 것은 이것 또한도 무효다. 그리고 총회 서면 결의 시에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지 않은 것도 무효다. 자, 어떻게 보십시오. 만만치 않은 주장들입니다. 만만치 않은 주장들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어떤 의미에서는 반 정도는 법률적인 논쟁을 벌여야 되고 반 정도는 실질적으로 옛날에 어떻게 해왔느냐를 가지고 제가 반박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법원이 판결을 내릴 때 어떻습니까? 신청이 기각됐어요. 조합 측이 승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앞에 있는 것들 중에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쉽지 않겠구나. 쉽지 않겠구나. 왜냐? 제가 다 막아내니까요. 그래서 이런 석에서 한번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r119co.kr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